배가 고파. 나의 배고픔을 달래줘서 고마워.
크리스마스다.
오.
여기?
아니 근데 줄 진짜 수돗물 먹어도 되나? 이렇게 했는데 먹으면 안 되지 여기서?
내가 먹어볼까?
아니 진짜.
왜?
배 아파 먹고.
왜 뭐니? 그래요. 여기서 찍어도 돼?
어, 찍어주지.
오, 여기 엄청.
여기가 왜 국립공원인지 알겠다.
두 번째 본 소감 한 번 더 보자고?
어.
한 번 더 보고 싶어?
어.
재밌어?
어.
맞네, 그러니까.
와, 어. 아니란 건 아니한 거지.
뻥 뚫려 있어서.
뻥 뚫려 있다고요.
어, 영상이네.
뭐야? 그래서 그게 뭐야 이거? 비바람이 좀 멈췄어. 어,
그렇네, 과자 맞네.
1,500원이네?
오! 네.
이거 하나 해?
아니?
하나 더 사?
응. 싸잖아. 바람이.
이런 바람 처음이에요. 바람 좋았다고요. 와, 저거 진짜 맛있다, 진짜. 와, 말아야 된다고. 진짜 너무 비현실적이야. 어떻게 속도가 이렇게 우리 앞에서 이렇게 빡빡 하고?
응.
이게 왜 이렇게 멀쩡해 보이지? 우리 되게 지금 <laughs> 깨지지 않네? 다 젖었어요.
젖었다고요. 진짜 놀이 했었잖아.
어.
아.
<laughs> 그렇게 스코가포스는 아주 짧게. 아니, 아까 셀야란즈포스 봤으니까. 그거? 조금만
우리는 지금 섭지코지 올라가는 중.
어, 나도 그 생각했는데.
오, 엄청 덥다.
대박이야, 지금.
엄청 덥다고.
아, 깜짝 놀랐어. 이렇게 하면 끝나겠지?
어.
어.
아니야. 오줌 싸겠다기요. 아, 이 모래가 이렇게 까만색이구나.
범벌레. 저기 주상절리.
어, 그렇네.
아, 지금 이게 엄청 시커매.
응. 만져볼까, 이거?
어.
이거 하고 그냥 여기서 라디에이터 해줘. 그래서 집은 이쁘다. 역시 북유럽 감성. 이게 근데 그렇게 많이 써도 돼?
몰라.
아니 우리 이제
이거 많아. 이거, 이거. 미치겠.
다크스톰 제조 중.
다크스톰. 애즈개 다크스톰.
다 깨네.
우리를 보는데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몰라. 나 진짜 이렇게 힘든 건 처음이었어. 진짜, 진짜 힘들었는데 저거.
들판이라서.